타이틀, 금연 광고, 노담 사피엔스의 능력, 대학생 편. 대학생들이 과제를 위해 모인 카페 안에 남녀 학생만 남게 된다.
아, 우리 담배부터 하나 피고 오자.
그쪽도 노담이신가 봐요.
모태 노담이에요.
아,
케이크를 먹으며 여학생도 먹어본다.
이거 베르가모시네?
그런 것도 다 느껴져요?
혹시 첫 수업 때 그 흰 코트에 모자 쓰고 맨 앞자리에 앉지 않았어요?
맞아요. 저 그랬던 것 같아요.
알려드릴게요.
여학생은 남학생이 다가오자 향기에 넌지시 바라본다.
노담이 능력이 된 새로운 종의 출현. 노담 사피엔스.
화면에 나왔던 자막. 미세한 맛도 알아차리는 절대 미각력. 스치듯 본 장면도 기억하는 첫인상 기억력. 아침에 뿌린 향 그대로 지키는 향기 보존력. 이 노담의 세 가지 능력이 장면마다 자막으로 정리되어 있다. 배리어프리 제작기획 해운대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배리어프리 버전 제작 아침, 배리어프리 버전 제작 지원 보건복지부 부산광역시.